안녕하세요. 무속인 오왕근 법사입니다. 오늘은요, 속궁합이 전부는 아니야 라는 주제를 가지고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나이 차이가 많이 나는 그런 부부들이 있습니다. 이제 그런 부부들이 어떻게 살아가는지, 어떤 속설이 있는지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드리려고 해요. 어, 대부분 뒤에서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합니다. 이게 남자들 여자들도 모이면은 뭐 속궁합 잠자리에 대해서 얘기를 많이 한다는 거 알고 있어요. 여자들도 모이면 그런 얘기 많이 하고, 남자들도 모이면은 그런 좀 야한 얘기를 많이 하는 걸 알고 있습니다. 근데 정말로 잘못 알고 있는 그런 사실들이 있어서 오늘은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해요. 여러분, 왜 나이 차이가 많이 나는 커플이나 그런 부부들 있죠? 그런 부부를 보면서 뒤에서 이렇게 괜히 험담을 하시는 그런 분들이 있어요. 저는 정말 많은 사례자 상담자들을 만나면서 배우자의 나이가 스무 살, 서른 살 이상까지 차이가 나는 분도 봤고요. 지금도 저희 법당에 정말 절실한 신도님 중에서는 어, 이 사모님이 나이가 쉬운인데 이 지금 대주님이 일흔이 넘으신 분도 있어요. 근데 이 대주님이 나이가 일흔이 넘었으면 뭐 노인네다 할아버지다 그렇게 생각을 하시죠? 아니요. 웬만한 젊은 사람보다 더 멋있어요. 정말 운동도 다 해서 몸도 다부지시고요. 눈빛도 살아있고요. 정말 말씀도 잘하시고 재력도 좋으시고요. 웬만한 뭐 사오십 대 남자들이 그 사장님의 기세를 사실은 따라가지를 못합니다. 근데 사람들은요, 그 나이만 듣고 괜히 겉모습만 보고 아 뒤에서 어, 이럴 거야 저럴 거야 어떻게 살아 괜히 그렇게 흉을 봅니다. 근데 여러분 사실 흉 보지 마세요. 그들의 삶입니다. 어, 사람들은요 일차원적으로 생각을 해요. 여자 나이가 오십이고 남자 나이가 일흔이 넘었어. 그럼 뒤에서 이런 얘기를 해요. 어, 속궁합이 되겠어? 뭐 남자가 예를 들어서 뭐 발기가 되겠어? 이런 얘기를 사실은 합니다. 근데 여러분, 제가 이걸 설명을 드릴게요. 속궁합이라는 건요, 딱 삼 년까지예요. 결혼을 하고 나서 삼 년 정도는 불이 타는 시기가 있고, 그 이후에 자식을 낳고 나서는 사실은 잠자리 횟수가 많이 뜸해집니다. 그 이후에는 사실은 어떤 거냐? 왜 우리가 속궁합을 갖다 정말 잘 맞는다, 왜 우리가 오르가즘을 느낀다 이런 얘기를 하잖아요. 근데 나이 차이가 많이 나는 커플 부부들은요, 여러분, 성적 오르가즘이 아니라 정신적 오르가즘을 느끼고 있는 겁니다. 근데 이걸 갖다가 알지를 못하고 그냥 겉으로 보이는 것만 생각을 하고 흉을 봅니다. 여러분, 속궁합, 잠자리 그게 사실은 다가 아니에요. 정신적으로 유대관계를 갖는 거, 서로가 의지가 되고 얘기가 통하는 거, 사실은 이게 더 중요합니다. 여러분, 나이가 들어서 이혼하는 거요, 속궁합 때문에 이혼 많이 할 것 같죠? 아니요, 전혀 그렇지 않아요. 잠자리가 뭔데? 잠자리보다 더 중요한 게 부부간에 얘기가 안 통하는 거예요. 서로 간에 소통이 안 되니까 이혼하는 확률이 사실은 더 많아지는 겁니다. 얘기가 안 통하니까 바람도 나는 거고, 얘기가 안 통하니까 서로 부부 사이에 사실은 이게 틀어지는 겁니다.
프랑스 대통령 마크롱 아시죠? 마크롱의 부인이 몇 살인가요? 나이가 스물여섯 살 차이가 나더라고요. 사람들이 뒤에서 막 얘기를 하죠. 야, 어떻게 저 할머니랑 살까? 어떻게 저 사람이랑 살까? 아니, 그렇지 않아요. 마크롱 대통령은요, 그 지금 배우자 와이프를 너무나 사랑합니다. 왜? 정신적 교감이 되기 때문에, 서로 간에 얘기가 너무 통하고 유대, 유대감이 너무 끈끈하기 때문에 이 두 부부는 절대 헤어질 수가 없고 부부 사이는 당연히 좋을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어, 이 나이 차이가 괜히 많이 난다고 해가지고 어떤 오해를 또 어, 가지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백종원 씨나 소유진 씨 사실 얼마나 잘 살아요? 굉장히 잘 살잖아요. 근데 이 사주에 따라서 좀 나이 차이가 많이 나는 사람하고 살아야 되는 그런 사주들이 있어요. 어떤 여자들 같은 경우는 외국 사람하고 살아야 되는 사주도 있고, 반면에 한번 실패했거나 안 그러면 스무 살, 서른 살 어, 나이 차이가 있는 사람이랑 살아야지 어, 결혼을 갖다가 성공할 수 있는 그런 운명도 있습니다. 사실 이런 특징에는요, 사주가 조금 세신 분들이 많아요. 남자분들도 사주가 조금 세신 분들이 어린 여자랑 같이 사는 경우가 많이 있고, 여자분들도 어, 사주가 굉장히 기가 세서 나보다 정신적 연령이 높은 사람을 갖다가 어, 더 이렇게 섹시함을 느끼고 성적 매력을 느껴서 결혼을 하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잠자리가 전부가 아니고요. 그 사람의 지식이라든가 능력, 환경, 어떤 그런 성격에 오히려 더 큰 만족감을 느끼고 행복해 하시는 분들도 많다는 거를 조금 알아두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지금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 뭐 나이 차이가 조금 많이 나서 바깥에 좀 다니기가 좀 그래, 사람들이 뭐라고 얘기할까 그래, 여러분 절대로 남 의식하지 마세요. 당당하게 사셨으면 좋겠어요. 나만 행복하면 사실은 최고입니다. 내가 우리 남편이 나이가 뭐 육십을 먹고 칠십을 먹건 그게 사실은 무슨 상관이야. 친구들은 얘기를 한대요. 어머, 야, 나이 차이가 너무 많이 나는데 어떻게 어, 정말 저 사람 사랑하니? 어, 난 너무 사랑해. 너무 멋있어. 오히려 내 동갑인 애들을 보면은 더 철이 없어 보이고 남자로 보이지가 않아. 난 우리 남편이 제일 멋있는데? 이렇게 사실은 얘기하는 거를 봤습니다. 그래서 어, 나이 차이가 많이 나는 그런 궁합 커플들에 대해서 어떤 오해를 안 가지셨으면 좋겠어요. 어떤 사람들은 아, 저 사람이 돈이 많으니까 살 거야, 저 여자가 능력이 있으니까 살 거야 하는데, 여러분 돈만 보고 사는 건 사실은 이, 삼 년도 못 살아요. 근데 그렇게 나이 차이 나는 커플들이 더 오래 잘 사는 거를 많이 볼 수 있습니다. 십 년, 이십 년 유지를 하면서 끝까지 사시는 걸 많이 봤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어, 속궁합이 전부가 아니야, 어, 나이 차이 많이 나는 그런 궁합에 대해서 조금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